그래서 연습해봤나요?
에?
연습해봤어요?
일단 가성으로 안 변하는 건 된 것 같긴 해요.
뭐라고요?
<laughs> 아이고. 아니,
<laughs> 뭐요?
아니, 그래서 중간에 내 마음대로 가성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때 그거 좀 고생을 했잖아요. 그건 어떻게 된 것 같긴 한데.
말 진짜 빠르네요, 근데.
네?
말이 진짜 빠르네요.
그래요?
네. 진짜 친한 사람 아니면 잘 못 알아듣지 않아요?
친한 애들은 제 말을 안 들어요.
<laughs> 아니, 뭐라는지 못 알아들어서 안 듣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냥 안 들어요.
<laughs> 뭘, 얘가 약간 그거 아니에요? 해봐요, 일단.
이상해서 난 몰라요.
딴딴단단단단. 왜 저한테 그래요?
아야. 귀에 안 익숙한가 봐요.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지금.
나쁘진 않거든요? 근데 뒤에 앞에가 좀 문제고 여기 우린 이미 늦었나봐 여기 또 괜찮은데?
네.
앞에가 좀 그래요. 너무 이렇게 쪼여서 아무렇지 않게 그녀와 키스하고 이렇게 해요.
아, 그럴 것 같았어요.
알겠죠?
네.
뭘 알겠어요? 어떻게 할 건데요?
<laughs> 이제 그걸 가르쳐 주셔야죠.
<laughs> 여기부터 해봐요.
나와 했던 그 약속.
그 약속 이렇게 하는 거 있죠? <laughs> 너무 <laughs> 간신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
<laughs>
그거 똑같이 하거든요? 그거 저거 왜 저렇게 하는 거예요?
복근 아파.
<laughs> 아니 저거 왜 저렇게 하는데요?
그 약속.
<laughs> 그렇게 해요? 아니 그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?
복근 아파요.
아니 복근 아픈 거 말고 왜 그렇게 하냐니까요?
어떻게 했어요?
근데 웃는 거 보니까 알고 있었나 보네. 나와 했던 그 약속 이거 안 돼요, 알겠죠? <laughs> 이럴 수가.
복근 아파요.
저거 왜 하는데요 도대체?
나도 몰라요.
<laughs> 뭘 몰라요, 모르긴.
울려.
들어가요.
아야.
딴따딴 따딴 따딴 따딴. 뭐야?
널.
아니.
난 널.
나 헐, 헐.
난 널.
헐, 헐.
난 널.
<laughs> 헐.
난 널.
응, 음정은 맞아요 그거.
아, 이게 널이랑 헐이랑 붙이니까 힘든 거.
그럼 널 이렇게 해요.
난 널.
헐.
난 널.
오, 그게 그나마 낫다. 널.
난 널. 난 널.
따라해요 그러면. 널 이렇게 해요 그냥.
난 널.
<laughs> 아니 어떠냐고요.
네?
근데 이걸 좀 잘했다 녹음할 때 생각보다. 맞죠? 저장해놔야지. 되돌릴 순 없는 건가요?
아무렇지 않게 그녀와 키스하고 내가 준 향수를 뿌리고 그녀를 품에.
왜 제가 쉬고? 아, 헬스 같이 쉬었어요? 좀 들리게 쉬어주실래요? <laughs> 아니, 뭐 이 정도면 매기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. 맞습니까? 아닙니까?
네.
힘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다릅니까? 안 다릅니까?
다릅니다.
근데 목 안 이상한데요? 뭐 딱히 막 이상하진 않은데?
그냥 제가 듣기에 안 익숙해서 그런 건가요?
아, 그냥 해요. 예?
가성이 편한 걸 어떡해요.
편한 것만 할 수 없지 않습니까?
그건 맞아요. 근데 노래방을 안 간지 지금 몇 달이 됐지?
아, 진짜로?
갈 수가 없잖아요, 코로나 때문에.
가던데요, 많이?
우리 정직해서 안 가요.
<laughs>
<laughs> 우리 좀
거짓말 좀 하면서 알아요, 몰라요?
알죠.
아, 근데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? 이럴 수가 다.
근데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실성을 보니까.
저 알면서 지금 힘들다고 안 하는 겁니까?